아, 어차피 고양인데 얼마나 무섭겠어. 깜짝이야! 고양인데 얼마나 무섭겠어. 뭐야, 뭐야, 뭐야. 나, 나, 나 뭐야. 나, 내 캣냅이야? 캣냅 시점. 아, 설마 물려있는 건가, 내가? 놔줘. 오. 잠깐만, 시작부터 갑툭튀는 선 넘은 거 아니야? 고양인데 얼마나 무섭겠어. 나, 어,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기 들어가야 된다고? 문 열어! 오. 나가는 문 없어졌어. 나 팔이 없는데? 와, 여, 여긴가? 오씨. 여기 가야 돼? 내 생존 센서가 여길 가지 말라는데?
일어나.
일어나. 뭐야? 티비. 어.
안녕하십니까, 직원 여러분. 플레이타임에서의 첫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씨.
이곳에서 새로 만날 가족도 진짜 가족처럼 사랑과 지원을 아끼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복도를 자유롭게 걷거나 식당에서 점심을 먹고 아이들이 실컷 놀면서 배우는 걸 보셔도 좋습니다. 과학의 지평을 끊임없이 넓히고 있는 혁신가들과 함께하십시오.
야, 문 열어! 문 열어! 야, 문 열어! 문 열어!
성실성과 아이들에 대한 배려로 더 밝은 미래를 만드는 플레이케어 상담사들과 함께하셔도 됩니다.
문 열어!
이제 여러분은 모두 그 미래의 일부로서 존재할 겁니다.
야, 문 열어, 문 열어!
그러니 내일 돌아왔을 때 자기 자리나 업무에 불만이 있더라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관리자가 늘 여기서 귀를 기울일 겁니다. 만약 수년이 지난 후에 돌아온다면 도저히 양심의 가책을 이기지 못한 탓이겠지요. 당신은 어둠과 먼지 속으로 빠져들 겁니다.
어, 잠깐만, 저 변했어. 씨, 아, 아! 문 열어!
기다리고 있는 건 오직 이해할 수 없는 공포뿐이며 당신이 돌아오길 고대하고 찾아내려 안달이 나 있을 겁니다. 그림자 속에서 미소를 지을지도요.
야, 잠깐, 문, 문 열어. 야, 화면이 막, 뭐, 멋대로 움직여.
살점과 플락, 빼곡한 이빨을 드러내고 당신을 따스히 맞이하기 위해 가만히 지켜볼 겁니다. 당신이 떠나고 이제 그들의 것이 된 세상에서 당신의 처지를 파악할 시간조차 주지 않을지도요.
뭐야?
와, 미친! 야, 문 열어! 못 달려! 못 달려! 못 달려! 으! 어. 아, 아, 악몽이구나. 잠깐만, 문, 야, 씨, 여기도 닫았어. 야, 이 개! 공포게임에 아기, 아기들이 나와? 어, 이거 그거다. 씨. 생긴 거 봐. 어. 발사!
반가워, 피키픽이야. 밥 먹자.
얘, 얘 튀어나오는 거 아니겠지?
반가워.
오, 씨, 진짜 개 무섭다. Sneak attack, sneak attack. 스카이림. 그, 그, 시야 뒤에 있으면은 은신 능력 있어. 이거 앞으로 갔으면 죽지 않았을까? 보여달라고? 세이브 됐을까? 세이브 됐으면 한번 보여줄게. 아, 안 넘어진다. 야. 어, 안 보여. 어. 어, 귀여워. 응?
어, 오씨. <laughs>
아니야, 안 돼! 놔줘!
어, 깜짝이야.
걔들은 아무 잘못도 없어. 도와주러 온 거야. 하, 이곳이 긴장되게 하나 봐. 여기까지 오게 올리가 도와줘서 다행이야. 덕분에 널 찾을 수 있었어. 있잖아, 난 적이 아니야.
어, 적인 것 같아.
근데 널 보낼 수도 없어. 이곳엔 우리보다 더 중요한 일이 일어나고 있거든.
나쁜 여자. 집 보내준다며.
같이 가자. 그래야 너한테 고통을 주고 우리를 괴롭힌 괴물들한테 복수할 수 있어. 놈들은 혼자가 아니야. 원형인 프로토타입의 사도들이지.
나도?
함께 해줄래?
아니. 아, 전기 들어왔다. 예?
내가 그 끔찍한 상자 속에 갇혀 있었던 것도 그놈 때문이라고. 넌 그 녀석이 무슨 짓을 했는지 전혀 몰라. 나랑 같이 죽여버리자.
아니.
모두를 구할 수 있게 도와줘.
아니.
우리가 다 봤어. 네 능력을 봤다고.
제가요?
헉일 죽이고 마미도 죽이고 날 풀어줬지.
아니요, 제가 안 죽였어요.
이 일을 할 사람은 너밖에 없어.
왜?
캣냅이 오고 있어.
뭐, 뭐?
프로토타입이 우릴 막으려고 보낸 마지막 녀석이야. 올리가 연락할 테니 일단 가.
야, 너네가 좀 도와주면 안 돼? 꿀반에 비해서? 야! 좀 도와줘.
관 근처에 커다란 전선이 있을 텐데 그걸 찾으세요. 그리고 플러그를 조각상 아래에 꽂으면 돼요.
뭐, 있나? 이거 뭐 있다. 어, 요거다, 요거다. 와, 진짜 길게 늘어난다. 와, 이거 어라? <laughs> 무한으로 늘어나는데? 아, 어? 여긴 것 같은데?
우와, 보세요. 당신이 홈 스위트 홈 안에서 켰던 발전기 기억나죠?
<laughs>
그건 그 건물에서만 쓰는 예비 발전기였어요. 건물마다 다 하나씩 있죠. 방금은 홈 스위트 홈의 예비 전력을 여기로 끌어온 거예요.
아니 이거 다 모아야 돼?
이거면 절반은 끝난 거죠. 하, 이제 어디로 가지? 이 근처는 어디든 위험하거든요.
그래 보여.
특히 놀이터가 그래요. 우후.
놀이터?
음, 아무래도 학교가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캣냅은 평소에 학교에 잘 안 가거든요. 바로 열쇠 보낼게요.
우.
이제 빨리 움직여야 돼요.
왜?
먼저 발전기를 킨 다음 나와서 학교 전선을 가운데에 꽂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조심하세요. 아마도 그쪽 돔 구역에서는 연락이 안 될 거예요. 하지만 혼자는 아니에요. 거기 누군가 있으니까. 당신 편이 아닌
여러분, 딜라이트 선생님이에요. 방해해서 미안하지만 학생들은 종이 울릴 때까진 자리에 앉아 있어야 돼요. 출석 면제표 없이 복도로 나가지 마세요. 딜라이트 선생님이에요. 방해해서 미안하지만 학생들은 종이 울릴 때까진 자리에 앉아 있어야 돼요. 출석 면제표 없이 복도로 나가지 마세요.
출석 면제표 좀 찾아보자. 선생님 저 조퇴할래요. 조퇴 안 하면 선생님한테 아프게 될 것 같아. 무서운데?
잠깐, 넌 낯이고.
제가요?
그래, 생각났다.
제가요?
여기서 일했었지?
제가요?
어떻게 살아있지?
제가요? 제가요?
응?
제가요?
바브? 여기 있으면 캣냅이 좋아하지 않을걸? 얼른 떠나.
네.
널 위해 하는 말이야.
네, 네, 떠날게요. 이야! 아꼈어. 이야! 야! 안 돼! 야, 아무것도 없는데? 어, 어디 가요? 뭐 있었어? 어, 이거 뭐야?
자, 귤멍아, 생각해보자. 여기는 피가 떡칠이 돼 있어. 그리고 여기는 피가 하나도 없어. 보통 사람들은 안 무서운 데로 내려서 여기에 뭐가 있겠지? 난 닥치고 피 있는 데로 간다.
아, 참 말을 안 듣네. 그렇지? 비명을 지를 때도 똑같을지 궁금한걸? 음, <laughs> 한번 들어보고 싶네.
<laughs>
버튼을 누르세요.
안녕하세요. 어, 기믹이 나올 것 같았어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선생님 문 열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와! 통 이거 들고? 아, 쳐다보고 있으면은 안 움직이네. 선생님 그 선생님 잠깐만요. 선생님, 선생님, 우리 정말 잠깐 요거 요거 요거만 놀까? 요것만 놀까 선생님? <laughs> 그냥 선생님? 선생님 뒤에 문이 열렸네요. 그, 그 선생님? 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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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씨. 어떻게 넘어왔니? 무섭어! 묻힌 여자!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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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전기, 전기, 전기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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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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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저 잠깐, 저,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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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선생님, 저 길 좀, 길 잠깐만 보자. 우리 잠깐만 길 좀 보자. 문을 조, 문을 조. 선생님, 선생님, 그 들어오시는 건 좋은데요. 그, 그 선생님 문, 문 잠깐만 열, 문 잠깐만 열죠. 아, 선생님 잠깐만요. 선생님 잠깐만요. 문 좀 닫고요. 어디가 열리는 거야? 아, 이쪽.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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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길을 모르는데 이거 좀 너무 너무 좀 불공평하지 않나요, 선생님? 선생님 잠깐만. 요 전기가 없는데? 선생님 전기가 없어요. 선생님 요 유리창을 보고 있잖아. 아, 나 보고 있는데, 보고 있는데. 선생님, 선생님 여기 전기 어디 있어요? 전기? 선생님 전기가 안 보여. 전기 안 보여. 전기 안 보여. 잠깐만. 야, 야, 우리 합의 봐야지. 야, 야, 나가는 게 있어야지 우리가 게임을 할 수 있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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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분량 욕심이 좀 많으셔요, 선생님. 와, 진짜 이거 아니지. 와. 아, 이거 너무하다, 진짜. 아니, 벽을, 선생님, 벽을요, 부수는 시늉이라도 좀 하시던가. 그냥, 그냥 때려 부수시면 제가 어떻게 진행을 합니까? 이 쓰레기 같은. 이거 쳐다보면 각이 나오나? 인간적으로 좀 길어, 길어요, 좀 많이. 힘들어, 지친다.
아, 진짜 씨. 됐다. 근데 뭐가 나가는 길이야? 어, 거기 문이 있었네요, 선생님? 어, 신기하다. 거기 문이 있었구나. 나는, 나, 난 잘 몰랐네. 아, 선생님 보고 있잖아요. 보고 있잖아요. 보고 있다. 보고 있다. 씨, 들어갔냐? 어, 선생님 잠깐. 선생님 잠깐. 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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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한 바퀴 돌자. 아니, 문을 왜 못 열어? 문 열어, 임마. 이게 뭐 있니? 아, 젠장. 아, 그냥 내가 못 여는구나. 아, 이러면 나가리. 이건 아니네. 아, 뭐야, 뭐야, 뭐야. 그냥 오네. 그냥 뛰어오네. 이런 게 어딨나. 그냥 뛰어오네. 어이씨. 어. 이게 이뻐. <laughs> 어, 나, 나 이거 진짜 맘이랑 비교도 못할 정도로 무서웠다, 이거. 와. <laughs> 저 철장 미소녀라고? 너네 진짜, 이씨.